반갑습니다. 친환경 농업과 건강한 농업을 추구하는 슈거맨입니다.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작물들이 햇볕을 못 보고 땅의 과습으로 인해서 잘 자라지 않고 있습니다. 좋지 못한 환경에서 작물에서 나오는 대표적인 피해 증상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잎이 물러지거나 노란색으로 되면서 떨어집니다. 두 번째로 열매가 구부러지고 과일이 물러지거나 터집니다. 세 번째로 잎에서는 각종 병이 생기고 뿌리에서는 뿌리 썩은 병이 생깁니다. 오늘은 장마 기간이 되면은 작물들이 왜 이러한 현상이 나오는지 그리고 방지하기 위한 방법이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잎이 물러지거나 노란색으로 되어서 떨어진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장마기가 되면은 야생의 수풀의 나무도 그리고 밭에서 키우는 작물들도 노란색이 되면서 잎이 떨어지는 경우가 장마기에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원인으로 모든 생물의 에너지원인 햇빛이 부족하기 때문에 광합성 양이 부족해서 광합성 산물이 없기 때문에 잎이 떨어집니다. 두 번째로 양분이 결핍입니다. 날씨가 비가 오거나 흐리게 되면은 잎에서 기공이 열리지 않아서 양분이 이동이 되지 않습니다. 또 양분을 뿌리에서 흡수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양분 결핍 현상으로 인해서 잎이 떨어집니다. 특히 이동성이 부족한 칼슘이나 붕소, 미량원소 등이 부족해서 이러한 증상이 더욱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식물체에서 물이 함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식물이 뿌리에서 흡수된 물들을 식물체 밖으로 배출되어야 하는데 배출을 하는 기공이 열리어야 하는데 날씨가 흐리기 때문에 닫혀 있습니다. 체내에 물이 많이 축적이 되어서 세포가 물러집니다. 특히 엽채소에서 잎이 많이 망가지는 원인이 됩니다. 두 번째로 열매에서 나오는 피해 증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과일이 물러지거나 터집니다. 오이 같은 경우에는 광합성과 뿌리에서 흡수된 양분이 부족해서 오이 열매가 구부러지거나 심하면 조그맣게 된 상태에서 미이라처럼 말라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토마토에서 보시면은 방울토마토에서는 이렇게 색깔이 약간 들어있을 때 과일이 다 갈라져서 식용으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약간만 흔들어도 아직 익지도 않은 방울토 열매들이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큰 토마토들도 이렇게 많이 갈라진 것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또 가지에서는 가지 열매를 보시면은 표면이 보라색이 아니라 갈색으로 이렇게 수분이 많으면은 불규칙하게 변합니다.
비가 많이 온 밭에서 가지를 따게 되면은 이렇게 표면도 갈색으로 변했을 뿐만 아니라 가지 열매를 잘라보게 되면은 약간 푸른빛이 들어야 하는데 갈색으로 이렇게 변했습니다. 그래서 저장성이 없고 스폰지처럼 물컹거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것을 크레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장마기에 나오는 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뿌리 썩은 병이 있습니다. 병원균을 보면은 세균성에 의한 것과 곰팡이에 의한 병이 있습니다. 작물 상태를 보면은 식물체 안에 있는 물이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약합니다. 또 토양은 과습으로 인해서 환원 상태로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유해가스가 발생이 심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연약한 상태에서 식물체에서는 미세한 상처가 날 경우 토양 속에 존재하는 병원균에 의해서 감염이 빨리 됩니다. 대표적으로 세균성인 청고병과 역병이 있습니다. 보시는 영상을 보면은 가지밭에 시드는 증상이 많이 중간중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균성으로 판명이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뿌리 쪽을 보시면은 반쪽은 썩었고 반쪽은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새뿌리도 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껍데기를 까보면 이렇게 약간 시커먼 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잎에서 나오는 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작물체 내에서 함유한 수분이 많기 때문에 수표벽이나 잎 겉 표면에 큐티클라층이 연약해져서 병이 감염이 되기 쉽습니다. 또한 양분이 부족하게 되면 면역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노균병이나 탄저병이 많이 작물에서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양분이 부족할 때는 이러한 증상이 더욱 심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장마철에 나올 수 있는 생리적 장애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미노산이 포함된 복합 영양제를 살포해야 합니다. 잎이 떨어진 이유는 광합성량이 부족하고 또 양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양분을 최대한으로 보충해 줘야 합니다. 속효성 영양제를 살포해야 하는데 시중에서 판매되는 복합 영양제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아미노산이 포함된 영양제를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칼슘과 붕소가 들어있는 영양제를 주셔야 합니다. 미량 원소가 이동되지 않아서 고추 꽃이 피지 않습니다. 특히 이것이 부족하게 되면은 새순 쪽에서 검정색으로 변해서 줄기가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장마철에 비가 많이 오면은 수분이 많아서 붕사를 주지 않은 밭에서는 이러한 증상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장마철에 나오는 병의 방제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뿌리에서 발생하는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뿌리 속에서 발생하는 병은 농약으로 치료하기 어렵습니다. 우선 멀칭한 것을 들어 올려서 통풍이 잘 되고 또 온도를 떨어뜨려야 합니다. 그래야 뿌리가 튼튼합니다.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아인산염을 자가 제조해서 살포하면 효과적입니다.
아인산염을 살포하게 되면 면역력을 높이고 역병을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시기에는 세균성 병이 많이 발생합니다. 예방하기 위해서는 초기에 농약을 사용할 경우 일품이나 농용시 마이신 계통, 코사이드 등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장마기에 잎에서 발생하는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친환경적으로 방지한다면 아인산염과 마요네즈 100g, 양조식초 150cc를 물 20리터에 사용하시면 잎마름병과 녹음병, 흰가루병, 탄저병을 예방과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초기에 주기적으로 7일 간격으로 계속해서 살포하시면 효과적입니다. 특히 마초농법, 즉 마요네즈와 식초 농법은 불량한 환경, 즉 이렇게 장마기가 오랜 기간 될 때 영양을 공급하고 병충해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마초농법입니다. 한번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장마기에 햇빛 부족으로 광합성력이 부족하고 흙 속에 있는 양분들이 흡수가 되지 않아서 작물이 잎이 떨어지거나 열매가 좋지 않습니다. 또 생리적 장애가 많이 발생하고 병이 많이 발생해서 작물에 많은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장마 중간중간에 친환경적으로 방지한다면 마초농법, 마요네즈 100g과 식초 150cc를 사용하고 또 여기에 설탕 10g 정도를 넣어서 물 20리터에 7일 간격으로 계속해서 주시면은 텃밭에서는 거의 병해충을 방지할 수가 있고 영양제를 공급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대규모 면적에서 재배하는 농가에서는 영양제나 비료, 농약 등을 주기적으로 잘 주어야 좋은 품질의 농작물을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 농사를 지어야 소득이 됩니다. 남들이 생산 안 할 때 내가 좋은 품질의 농산물을 생산한다면 고소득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친환경 농업과 건강한 농업을 전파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